오늘은 대회죠? 대회.
왜 이렇게 오늘 자신감 없게 말해? <laughs> 피곤한가 봐 많이.
대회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아, 오늘은 이제 대회 준비에 대한 이제 시리즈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아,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이거. 그죠? 이걸 제가 아주 간략하게 길게 <laughs> 시리즈별로 한번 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간략해요? 네.
어, 사실 할 얘기가 너무 많아요. 근데 이제 처음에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이야기를 좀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어, 대회. 마술 대회는 왜 나가는가? 띄워주세요. 왜, 왜 나갈까요? 왜 나가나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laughs> 말을 좀 해주세요. 왜 나가냐고, 왜?
<laughs> 아, 우선 수상해서 유명해지려고. 네.
음, 대부분 이 왜 나가는지를 좀 모르고 나가는 경우가 좀 많아요. 이제 착각하는 키워드는 대회 이꼴 성공하기 위해서, 어, 요런 키워드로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것 같고, 대회를 왜 나가느냐는 사실은 내 스스로 내 안에 있어요. 내가 정해서 나가야 되는 것 같고, 내가 어떤 작품을 만들었는데 혹은 작품을 만들고 싶은데 그 작품을 올릴 무대가 많지 않잖아요, 사실은. 왜냐면은 우리가 흔히 하는 공연들, 예를 들어 대중적으로 하는 비즈니스 쇼라던가 아니면은 누군가를 축하해주는 자리에 하는 마술과 대회, 어떤 내가 생각한 어떤 작품관을 올릴 수 있는 공연장은 전혀 결이 다르단 말이죠. 그래서 내가 생각한 어떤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그 작품을 올리기 위해서 대회를 나오는 게 일단 첫 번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술 대회를 나가기 위해서 그 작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그런 작품을 하고 싶은 분들이 대회를 나가는 게 맞는 거죠. 내가 만약에 어 나는 어린이들한테 마술하는 게 너무 좋아, 뭐 이런 거라던가, 아니면 나는 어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요, 그러기 위해서 대회를 나가겠습니다. 이건 좀 많지, 맞지 않는 거죠. 마술 대회는 기본적으로 내가 어떤 작품관을 혹은 어떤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나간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왜 나가는지를 먼저 알고 나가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두 번째, 어, 마술대회 준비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를 내가 질문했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박민호 박사님?
너무 다르긴 한데, 예, 사람마다.
네. 그죠? 사람마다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저는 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예, 저는 좀 심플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마술대회 준비를 저는 엄청 많이 시켜봤잖아요.
어,
진짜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엄청 많아요. 화면 꽉 채울 수 있어요, 이제. <laughs> 상태운 학생들로도 한 이삼백 명 될 것 같은데, 예, 그 엄청 많아요. 많은데 공식까지는 아는데 생각보다 웨이가 엄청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모두의 공통된 점이 있는데, 자, 이제 내가 마술을 시작합니다. 마술대회 시작해야지. 이거는 불가능하단 말이죠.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마술적 프로세스가 있어야 됩니다. 스테이지건 클로즈업이건. 예를 들어 클로즈업으로 따지면 사실 많이 벗어나지 않는 게 동전 마술, 카드 마술, 아니면 cups and ball, 뭐 이렇게 나뉠 수 있겠죠. 물론 더 있겠지만 사실 이 베이직 안에서 파생된단 말이죠. 맞지 않나요?
맞아요.
그렇죠. 내가 만약 동전 안 했어. 근데 뭐 대회액트를 만들어. 쉽지 않단 말이에요. 내가 카드 마술로 대회 나갈 건데 카드 마술 한 번도 안 해봤어. 되나요?
안 되죠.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내가 cup and ball을 안 해봤어. 근데 cup and ball 스타일의 대회액트를 할 거야. 되나요? 안 된다는 거죠.
안 되죠.
그래서 기본적인 마술을 어느 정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서 출발이고 그걸 잘 하고 나서, 이해하고 나서 대회를 출발할 수 있어요. 없이는 불가능한 거죠. 스테이지도 마찬가지죠. 자, 카드매니로 대회를 나갈 겁니다. 근데 전 카드매니를 할 줄 몰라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할 수 있는데 그만큼 심플하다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 스테이지도 많냐? 장르가 엄청 많지는 않단 말이에요. 그런 건 있어요. 스테이지 현상이 대체적으로 나오는 게 좀 많아요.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사라진 척하다 나오고, 없는 척하고 나오고, 다시 나오고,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또 나오고, 나온 거 보여주다 뒤에서 뭔가 뒤적거리다 또 나오고 뭔가 걸려있고 나오고 뭐 이런 게 기본적으로 이제 production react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한계에 부딪혀요. 현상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이제 내가 여러 가지 현상을 접하는 게 좋단 말이에요. 이게 floating적인 측면, 공중부양, 흔히 말하는 공중부양, 아니면 뭔가가 이동하는, 조금 더 일반인 용어로 따지면 좀 텔레포트? 이동적인 용, 뭐 컬러 체인지가 있을 수도 있고, multiplying 볼 같은 경우 이런 거 있죠. Multiplying bottle도 있고, 이런 현상들을 다양하게 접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스테이지 기본적인 것들을 다 접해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대회 때 어? 이런 현상이 필요한데? 하고 찾을 때 다시 결국 뒤로 돌아가요. 나 이때 multiplying 필요해. 근데 뭐 카드 케이스로 multiplying을 할 거야. 그러면 결국 뭘 하게 되냐면 볼로 다시 돌아가게 돼요. 그걸 해봐야 어느 정도 감이 있으니까. 그래서 기본적인 스테이지의 어떤 영역을 다 한번 거치고 클로즈업도 거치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중요하다기보다는 당연한 거예요. 안 하고도 할 수 있지 않나요? 안 하고도 할 수 있는데 결국 돌아가게 돼요. 그래서 대회 준비를 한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무엇이 있느냐, 그리고 그것들을 다 익히고 나서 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클로즈업이건 스테이지건 심플해요. 일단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기본적인 스테이지 마술을 다 익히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기서 간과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내가 익히는 거죠. 해본 적은 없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알고 그걸 몸으로 익히는 것까지가 끝이 아니라 그걸 누군가한테 행해본다 까지가 마술을 익힌다고 볼 수 있잖아요. 맞죠?
맞아요.
아, 쉬운 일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조금 길게 보셔야 돼요. 어, 근데 난 빨리 대회 나가 상 타고 싶어요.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상을 탔어. 그럼 문제가 좀 있는 거야, 내가 봤을 때.
그렇죠.
문제가 있는 거야. 그것도 문제가 있는 거야.
네, 확실히.
그러니까 그럼 내가 마술을 아주 잘해서 탄 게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운이 좋아서, 어, 상대적인 거니까 대회는. 그렇다고 뭐 그분들이 못해서라고 표현하기보다는 내가 그만큼 쉽게 상을 타면 그 다음 대회에서 또 어려운 상대를 만나면 또 그만큼 또 좋은 성적을 거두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이런 딜레마가 있다는 거지. 기본기를 충분히 어느 정도 익히고 나서 대회를 준비를 시작하면 됩니다. 이게 두 번째 챕터예요.
음.
세 번째입니다. 어?